이거랑
자, 제 신상입니다. 머드 에디션입니다. 멋있죠? 빠져서 죽을 뻔했어요. 오빠도 찍어줘?
아니, 일로 가자.
네, 머드 에디션.
일로 가자.
조심해. 근데 아씨, 오빠 나 발이 무거워.
일단 일로 가야 돼.
<laughs> 발이 너무 무거워.
일로 가서.
머드 에디션이 조금 무거운 신발이네요. 아휴. 자, 새 신으로 탄생됩니다. 잘 보세요. 제 신발 이렇게 생겼죠? 물 한번 넣어볼게요. 와우! 와우! 짜잔! 짜잔!
아까 끊어질 뻔했어, 근데 진짜.
<laughs> 진짜 나 발이 안 빠지는 거야.
일로 가야 돼, 일로. 저 나무 있는데.
가자. 조심해.
요, 소라게 진짜 커.
어디 잡아, 잡아, 잡아.
소라게.
잡아봐.
이거, 어.
개야? 개는 필요 없어. 잡지 마.
엄청 커, 얘. 소라게.
자, 개는 필요 없어. 아, 아파.
그냥 놔줘야겠다.
소라게는 놔줘 그냥. 아, 나 신발에 돌이 들어갔는데?
일로 와.
아니, 잠깐만. 아, 신발에 돌이 들어갔는데 안 빠지네.
잠깐만, 이거.
아, 안 빠져.
발 좀 씻고 가자, 샘이. 발 다 묻었어.
응. 뜨거워. 핸드폰 뜨거워.
다 묻을 텐데, 핸드폰.
가자.
나 들딱겠어. 이거. 핸드폰.
어떡해! 내 소라네.
왜? 버려.
내 고장 하나 떨어뜨렸다.
걔는 웃겠네.
특별히 살려준다.
세 마리잖아. 아까 네 마리였어?
소라게 안에 들어있어. 안에 들어있는데 보일라나?
일로 와서 저쪽으로 걸으면 돼, 샘이야.
보이나?
아, 덥다, 너무.
나오십시오, 소라게님. 왜 안 나오지? 소라게 찍고 싶은데.
일로 와.
놔줘야겠다, 그냥. 아!
저것도 소라.
너무 힘들다. 오, 엄청 크다.
큰 거. 이 나무 밟고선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시도해봅시다. 아씨.
손도 씻어야 돼. 아, 발 좀 씻자, 쌤이.
아씨.
이것만 잡아봐.
뭐, 우산?
어, 우산.
아니. 뭐 잡으려고?
여기에 개가 보였거든, 내가 방금.
큰 거야? 근데 걔 빨라, 못 잡아.
오, 진짜 빠르다.
<laughs> 걔 빠르다니까, 걔 못 잡아. 잡았어?
응. 진짜 빠르다.
아, 통 가져올걸.
가시 없어, 걔는?
놔줬어.
왜 놔줬어? 먹어야 되는데.
먹을 거야?
아니? 근데 걔를 어떻게 들고 갈 수가 없잖아. 맞아, 가자.
이거는
몰라.
세빈 다리 해야 돼. 나 지금 너무 뜨거워.
가자, 올라가자.
아니, 다리 좀 씻겨야 된다고.
아니, 올라가서 좀 자리를 잡은 다음에 짐을 다 놓고 온 다음 씻어야지, 오빠.
줘봐.
뭘?
그거 우산.
우산?
할 수 있겠어? 이거 좀 어디다 놔야 될 것 같은데.
응. 내가 들게.
올라갈게.
어.
응.
응. 조심해. 미끄럽네.
왔어, 드디어.
드디어 목적지 도착을 했습니다.
와, 이건 뭐야?
몰라.
도토리를 여기다.
왜 도토리를 여기다 해놨지?
응. 아, 더워.
도착을 했습니다. 거짓골이 되었어요, 우리는.
아, 더워, 더워. 여기에 그냥 깔고선 앉아있자.
힘들어. 그래. 어디 돌 위에 깔까? 그래서 걸터 앉을까? 바닥에 앉으면 힘드니까?
그래.
힘들어.
고기 나오네, 고기.
힘들었다. 저쪽 끝에서부터 왔어요, 우리는. 여기까지.
여기다 자리를 깔자.
여기까지. 아, 힘들어.
어디다 깔까? 편한데?